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은 전형적인 가을 날씨로 자외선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고 포항과 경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에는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은 어제보다 기온이 약간 오르면서 쌀쌀함이 덜하겠는데요. 낮이 되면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낮 기온 23도에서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따가운 햇볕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다소 높게 나타나니까요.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포항과 경주에 계신 분들은 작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5mm 내외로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리고 오후가 되면 경북 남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 24도, 영덕과 포항, 경주가 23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22도, 독도 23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동해 남부 해상에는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토요일까지는 가을비가 땅을 적시겠습니다. 이후에는 기온이 다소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상북도의회는 어제 도정질문을 통해 원전의 안전대책 마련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경북 예산 홀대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도 촉구했습니다. 도정질문 내용을 이규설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회의장의 분위기는 도정 질문 내내 무거웠습니다. 남용대 의원은 원전 안전에 대한 지역민들의 불신이 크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IAEA 국제원자력기구와 미국 NRC 국제원자력규제위원회에서는 한국 원전에 대한 일제 안전점검을 권고했는데도 그 권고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미수검했다는 것입니다.
도지사는 IAEA가 아닌 다른 기관에서 안전점검을 하고 있는 사실을 확인했다며 규제기관의 점검기관 교체를 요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WANO 이라 하는 이 세계 원자력 발전 사업자 협회가 있는데 여기에 점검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관은 IAEA보다는 오히려 좀 신뢰도가 떨어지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도 IAEA 점검을 받도록 그렇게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남 의원은 또 어민들이 그물에 걸린 값비싼 참치를 바다에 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바다에 쳐놓은 정치망 그물에 자연적으로 걸려 죽은 참치에 대해서는 고래처럼 위판을 허용해 달라는 것입니다.
도지사는 그물에 걸려든 참치를 판매할 수 있는 길을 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위판하도록 그렇게 판매할 수 있도록 농수산식품부에 이미 해수부에 이미 건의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8월 달에 건의를 했고 또 쿼타도 추가로
이 자리에서 이철우 도지사는 최근 불거진 경북 예산 홀대론에 대해선 객관적인 자료를 모아 적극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산은 9.7%가 상정이 되었는데 언론만 6조 1천억이 나왔는데 만약에 6조 1천억이 나와서 우리가 3조 1천억 같으면 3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청와대에서 제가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재도 도의원은 분양률이 1%대에 머물러 있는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단 활성화 방안과 포항 영일만항을 북방물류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도 차원의 대책을 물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지난 2016년 경주 지진 이후 생겨난 지진 안전주간을 맞아 경북에서는 대규모 지진 대피 훈련이 열렸습니다. 경북도청과 시군청, 각급 학교 등은 지진 매뉴얼에 따라 책상 아래로 몸을 숨긴 후 지진이 멈춘 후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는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VR 장비를 활용해 가상 지진 체험을 하고 심폐소생술과 소화기 사용법 등에 대한 교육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향상된 국산 전기차가 출시되면서 보조금 신청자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하반기 보조금 신청을 받았는데 신청자가 한꺼번에 몰려 큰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신청하려는 영업소 직원들이 포항시청 앞에 줄을 섰습니다. 9시부터 접수받지만 포항시가 130대 배정 물량의 2배인 260대까지만 신청받기로 하자 혹여나 순번 안에 들지 못할 것을 우려해 새벽 6시부터 줄을 선 겁니다. 전기차 인기가 높아진 것은 올 5월 현대와 기아차가 한 번 충전으로 주행거리가 400km에 육박하는 제품을 출시했기 때문입니다. 국산 전기차 가격은 줄잡아 4천만 원 후반대, 최대 1,800만 원에 이르는 보조금은 적지 않은 혜택입니다. 신청자들은 260대로 한정하지 말고 실제 등록하는 순서대로 보조금을 주면 새벽부터 줄을 서는 불편이 없을 거라며 불만을 터뜨립니다.
공문에 260명 제한이 되다 보니까 접수를 260명 안에 못 들면 접수 자체를 받아줄 수가 없으니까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새벽 6시 40분까지 나오게 된 거죠.
게다가 차량 소유자가 아닌 영업소 직원이 신청하라는 것은 공무원의 행정편의라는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결격사유만 확인하면 돼요. 그래 등록해가 등록증 딱 갖다 주면 등록했습니다 하면 확인해서 돈만 집행하면 되는데 이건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갑질을 하고 있습니까 시청에서.
포항시는 하반기에 신청자가 유독 몰렸다며 개선책을 찾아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접수 방법도 개선하겠습니다. 그 딜러분들과 간담회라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토의해가지고.
올해 포항시의 전기차 예산은 54억 원, 내년에는 3배 많은 1,000대를 보급하고 급속 충전기도 20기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전기차 인기는 급상승하고 있지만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데다 보조금 지급 시기와 출고 시기를 맞추기 어려워 보조금 당첨은 운빨이라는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주 52시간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포항 시내버스 임금 협상이 난항을 겪으면서 파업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실시된 조합원 찬반 투표에서 노사가 노동위원회에서 합의한 조정안이 두 차례에 걸쳐 잇따라 부결된 데다 노조는 오늘 치러지는 3차 조정안 투표도 부결될 경우 파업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사측은 1일 2교대제 시행에 따라 임금 삭감을 주장하고 있고 노조는 임금 유지를 요구하며 대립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경북 지역의 실업자 수가 7만 5천 명으로 1년 전보다 4만 3천 명 늘었습니다. 1999년 통계가 작성된 뒤 가장 큰 실업자 증가폭입니다. 경북의 심각한 고용 상황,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미산단의 불황의 먹구름이 짙게 끼었습니다. 공단에는 가동을 멈춘 공장이 많아 공장을 빌려주겠다는 현수막이 곳곳에 붙었습니다. 구미산단의 공장 가동률은 2014년까지만 해도 80%를 넘었지만 그 이후로 해마다 낮아져 올 들어 4월엔 63%를 기록해 구미산단의 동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최저임금이나 주 52시간 이런 여파보다도 대기업 빠져나가는 여파가 커요.
그렇죠.
그죠, 헐 크죠. 왜냐면 대기업이 빠져나가 버리면 옆에 있는 업체들도 다 죽는 건데 같이 따라가야지.
공사도 없고 납품할 것도 없고.
여파는 고스란히 고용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경북 지역 취업자 수는 지난달 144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1만 8천 명 줄었습니다.
제조업에서 3천 명이 줄었고 건설업에서는 1만 명이 감소했습니다. 경북의 미분양 아파트가 속출하면서 건설 경기가 얼어붙은 탓도 있습니다. 자영업이나 요양원 등 개인 사업 공공서비스업에서는 3만 7천 명 감소했습니다. 최저임금 상승이 영향을 미쳤지만 산업의 구조적 불황이 더 큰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참 일해야 하는 40대 취업자 수 감소가 경북에서는 문제 가운데 문제입니다. 1년 사이 무려 3만 명이 줄어 역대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예, 철강 쪽 경기라든가 그리고 뭐 지금 또 원전 관련해서 또 구조조정에 들어가면서 일자리가 좀 줄고 있는 경우도 있고, 구미 쪽은 아무래도 뭐 자동차 뭐 부품이나 이런 쪽이 내수 부진으로 뭐 줄고 있다, 이 정도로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어요.
경제 체질이 바뀌면서 따라오는 고통이라고 정부는 말하고 있지만 그 고통을 느끼고 견뎌야 하는 경북의 그늘은 짙고 깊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경상북도는 최근 공모 절차를 거쳐 신임 서울지사장에 김해철 전 국무총리 비서실 정무기획비서관을 임용했습니다. 김 지사장은 국무총리 비서실 재직 당시 국회 및 정당과의 소통에 능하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앞으로 경상북도의 국비 확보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 유치 유망기업을 발굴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 개교 100주년 기념사업 비리 의혹에 대한 경찰 수사가 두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특혜 의혹을 받는 업체를 조사하고 있다는데 왜 이리 미적거리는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가대 개교 100주년 기념사업 비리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사업을 했던 A업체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20억 원을 적법하게 썼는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대학의 자체 감사 보고서는 경비를 부풀리거나 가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는 방법으로 업체가 7억 원 정도를 챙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업체가 학교에 제출한 전자세금 계산서와 실제 지출 금액이 일부 맞지 않은 정황을 찾아 세무당국의 협조를 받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당이득을 챙긴 사실이 드러난다면 그 돈이 업체인지 학교인지 흘러간 곳을 밝힐 계획입니다. 업체 선정 과정에서 불거진 특혜 의혹에 대한 조사는 상당 부분 진행됐습니다. 100주년 사업에 관여했던 대학 관계자들을 불러 가장 돈을 많이 달라고 한 A업체를 선정한 이유와 평가위원을 갑자기 바꾼 이유 등 조직적인 특혜가 있었는지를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업무상 배임과 횡령 혐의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종 결재권자였던 홍철 전 총장은 아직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대가대 개교 100주년 기념사업 비리 의혹에 대한 경찰 내사가 진행 중일 때 대구지검장이 현 대가대 총장을 만나 학교 비리 수사와 관련한 대화를 나눠서 물의를 빚었습니다. 사건을 맡은 경찰뿐 아니라 검찰에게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어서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지난 1월 포스코에서 노동자 4명이 숨진 산재 사고와 관련해 특별 감독을 실시한 고용노동부가 관련 내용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아 논란입니다. 금속노조 포항지부는 최근 대구고용노동지청에 포스코 특별감독 결과 보고서를 정보공개 신청했지만 49쪽에 이르는 전체 보고서 가운데 이미 언론에 알려진 4-5쪽 분량의 자료만 건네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고용노동부가 포스코의 위법사항 수백 건을 적발하고 5억여 원의 과태료까지 부과하면서도 구체적인 내용을 밝히지 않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구고용노동청은 검찰이 수사 중이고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공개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경주에서 규모 5.8의 강진이 난 지 어제로 2년이 됐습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은 당시 박물관 CCTV를 처음으로 공개하고 지진으로부터 문화재 보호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한중일 학술 대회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규모 5.8 강진이 발생하자 박물관 마당 앞 탑이 심하게 흔들리고 당직자들이 놀라서 뛰쳐나옵니다. 성덕대왕 신종 보호각도 심하게 흔들립니다. 신라 역사관 안 국보인 천마총 금관과 다른 전시품도 출렁이고 천정에선 먼지들이 흩날립니다. 경주박물관이 일반에 처음 공개한 2년 전 경주 지진 당시 박물관 내부 영상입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은 경주 강진 2주년을 맞아 한중일 관계자들과 지진 방재 학술 심포지엄을 열고 지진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경주박물관은 강진 이후 주요 전시품에 대한 지진 방재 시스템을 구축하고 월지관 등 건물에 대한 내진 보강공사도 마무리했습니다.
규모 6.5 정도에는 견딜 수 있는 내진 성능을 갖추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규모 6.5의 지진은 경주 지진의 한 20배 정도의 에너지 값을 가집니다.
7년 전 규모 9.0의 동일본 대지진을 겪은 일본은 당시 인접한 한 시립박물관이 23만 점의 피해를 입고 아직도 복구 중이라며 각 기관의 연계와 임시 보관시설 확보 그리고 전문가 육성의 필요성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被災した博物館を復興していくためには、その地域に住んでいる人々、また専門家などの人材の確保が大変重要だと考えています。
국립중앙박물관은 경주박물관을 모델로 다른 박물관에도 지진 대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난 경주 지진을 계기로 해서 더욱 철저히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 매년 연차적으로 각 박물관을 지진 대비 시스템을 넣고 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또 매뉴얼 마련과 훈련, 그리고 관람객 대피 방법 등도 제시됐습니다. 경주 지진 이후 유물 보존을 위한 문화재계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문화재청과 경주시는 어제부터 오는 14일까지 3일간 경주화백 컨벤션센터에서 국제문화재 산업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산업전에는 문화재 보존과 방제, 수리 관련 기업체와 문화재 관련 국가기관 등 65개 기관이 130여 개 홍보 전시관을 운영하며 정보와 기술을 교류하게 됩니다. 또 구인 구직을 안내하는 문화재 창업 취업 토크 콘서트와 함께 신라시대 전통 기와를 만드는 과정이 행사 기간 하루 3회씩 시연되고 경주 월성 발굴 사진전 등도 함께 열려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게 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전통시장 활성화 공모사업에 선정된 울진시장축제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오는 15일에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주민과 관광객들을 위한 거리 공연과 가족게임, 로컬푸드 전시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리고 푸짐한 경품과 함께 명절 연휴까지 최고 30% 할인 판매도 진행됩니다. 울진군은 울진시장에 대해 비가림 시설을 설치하는 한편 물건을 주문하면 차량을 이용해 배달해주는 장보기 배송 서비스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DGB금융이 그간 공을 들였던 증권사 인수에 성공했습니다. 은행 중심, 대구 경북 중심의 기존의 틀을 깨고 사업과 수익원을 다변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은혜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 정례회의에서 DGB금융의 하이투자증권 인수가 최종 승인됐습니다. DGB금융 계열사는 9개에서 12개로 늘어나고 그룹 내 비은행 수익 비중도 8%대에서 21%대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을 인수하면서 DGB금융그룹은 지방금융지주 가운데는 처음으로 보험과 은행, 증권사를 모두 갖추고 종합금융사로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은행과 보험, 증권을 결합한 복합점포를 만들어 고객 기반을 수도권으로 넓히고 수익도 높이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룹 전체적인 어떤 시너지 낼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저희들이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서 전국적으로 얻어나가는 종합금융그룹으로서 저희들이 성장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열릴 예정인 하이투자증권 주주총회를 통해 정관을 변경하고 인수대금을 지급하면 인수 절차는 마무리됩니다. 하이투자증권 노조와 갈등을 풀어야 하는 숙제가 남았습니다. 고용보장과 단체협약 승계 등의 내용을 담은 고용안정협약 체결을 놓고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1년 동안 공들인 증권사 인수에 성공한 DGB금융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변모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어제 오후 6시 43분쯤 포항시 북구 대신동 북부시장 내 가정집 욕실에서 LP가스가 폭발했습니다. 이 사고로 집 안에 있던 77살 A씨가 전신에 2도 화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폭발 직후 화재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50m 제곱미터가량의 주택과 인근의 식당 절반가량이 부서졌고 근처에 주차된 승용차 넉 대도 파손됐습니다. 경찰은 어딘가에서 누출된 가스가 욕실에 남아있다가 폭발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덕군은 영덕 아산병원에 내년부터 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를 개설하기로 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영덕군은 영덕 아산병원에 연간 5억 원을 지원하고 병원 측은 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에 전문의와 간호사 각각 한 명씩을 충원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영덕에는 그동안 산부인과가 없어 임산부들이 큰 불편을 겪어왔는데 내년부터 출산을 제외한 임산부 진료와 영유아 전문 진료가 가능해집니다. 울진에 있는 경북 민물고기 연구센터는 어린 동남참게 25만 마리를 영덕 오십천과 울진 왕피천에 방류합니다. 이번에 방류하는 동남참게는 지난 6월 왕피천 하구에서 잡은 어미로부터 부화해 0.7cm 이상 성장한 어린 게입니다. 동남참게는 최근 환경오염과 하천보로 인한 이동 경로 차단으로 개체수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 민물고기 연구센터는 지난해까지 4년 동안 인공 종자 생산을 통해 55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은 어제보다 기온이 약간 오르면서 쌀쌀함이 덜하겠는데요. 낮이 되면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낮 기온 23도에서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따가운 햇볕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다소 높게 나타나니까요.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포항과 경주에 계신 분들은 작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5mm 내외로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리고 오후가 되면 경북 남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 24도, 영덕과 포항, 경주가 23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22도, 독도 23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동해 남부 해상에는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토요일까지는 가을비가 땅을 적시겠습니다. 이후에는 기온이 다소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